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플 캐나다와 네이처유의 마케팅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안유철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만병의 근원인 장내 유해균으로부터 여러분의 장을 보호하고자 전문가들이 공동 성분 배합 개발을 통해서 만든 네이처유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인 프리바이오 액티브의 공동 성분 개발자이신 윤지연 원장님을 모시고 장 건강에 대한 고급 정보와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요즘 많은 분들이 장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으로 프로바이오틱스나 프리바이오틱스, 신바이오틱스, 포스트바이오틱스 같은 제품들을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사전에 저희 메이플캐나다 고객님들을 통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을 질문으로 받아왔습니다. 이 중 몇 가지를 질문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런칭한 프리바이오액티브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인데요. 프로바이오틱스가 아닌 프리바이오틱스 무엇인가요?
네, 이름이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비슷하죠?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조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가 흔히 유산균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섭취했을 때 인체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미생물이라고 세계보건기구가 정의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프리바이오틱스는 바로 이 프로바이오틱스로 먹이를 말하는 것으로 갈락토올리고당이나 식이섬유 같은 영양소를 말합니다. 조금 더 정리하자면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인 유산균, 생균을 말하는 것이고 프리바이오틱스는 그의 먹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프로바이오틱스가 좋아할 만한 먹이를 주는 것이 핵심이겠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프리바이오틱스는 왜 먹어야 할까요?
네, 프리바이오틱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에 도움이 되고자 프로바이오틱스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먹어주셔야지 그 생균이 잘 살아나면서 우리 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는 분이시라면 반드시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챙겨 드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꼭 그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지 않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몸에는 좋은 유산균 같은 좋은 균들이 많이 있어요. 그 균들이 좀 더 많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라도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복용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리바이오 액티브는 치커리 이눌린 주원료 외에 부원료인 갈락토올리고당과 몸에 좋은 여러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아카시아 식이섬유, 아마씨 분말, 구아검 분말 등이 들어있는데요. 이 주원료와 부원료의 배합 비율이 프리바이오 액티브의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특허받은 고순도의 갈락토올리고당은 발효 처리한 순도 75%의 갈락토올리고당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음 질문인데요. 주 원료가 치커리 이눌린으로 되어 있는데 이 이눌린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네, 이눌린은 대표적인 프리바이오틱스로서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에도 좋은 장점이 많이 있는데 식약처가 인정한 장점으로는 첫 번째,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된다. 두 번째, 식후 혈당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 세 번째로는 그 외에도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 별명이 바로 천연 인슐린이라고 합니다. 이 이눌린은 물에 잘 용해되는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에 용해돼서 먹었을 경우에 위에 들어오게 되면 이 젤라틴처럼 형성을 하게 돼요. 이 포만감을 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식후 혈당 개선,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고 그 외에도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리바이오 액티브의 섭취량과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 포당 6g씩 총 30포가 들어있는데요. 하루에 두 포를 물과 함께 섭취하도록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포씩 섭취할 경우에 총 11g의 식이섬유가 섭취가 가능합니다.
식이섬유 10g을 음식으로 섭취하려면 방울토마토의 경우는 약 80개, 브로콜리는 약 2다발 정도 섭취하는 거와 같은 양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하기에는 양이 엄청 많은 양이네요.
그렇죠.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특히 어떤 분들께 도움이 될까요?
일단 프리바이오틱스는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라고 설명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꼭 챙겨 먹는 유산균인 프로바이오틱스를 드시는 분이시라면 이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복용을 해주셔야지 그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프리바이오 액티브의 주 원료로 들어있는 이눌린 같은 성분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배변 활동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 식후혈당 개선이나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가 필요하신 그런 만성질환자의 분들 경우에는 이 프리바이오 액티브 성분을 같이 드신다면 훨씬 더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자세하고 이해하기 쉽게 답변 주셔서 다시 한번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프리바이오 액티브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초록창에서 프리바이오액티브 검색하시면 구매할 수 있으시고요. 추가적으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메이플캐나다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